안녕하십니까, 홈앤런TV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거래 방식에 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방식은 크게 직거래와 중개거래로 나뉩니다. 그렇다면 어떤 거래가 안전한 거래일까요? 직거래, 중개거래 둘 다 아닙니다. 부동산은 목적물이 정해지는 순간 안전한 거래와 위험한 거래로 나뉩니다. 예를 들어 A씨가 해당 주택을 매매 및 임대를 진행한다라고 가정할 시 중개거래면 사고가 발생되지 않고 직거래면 사고가 발생할까요? 다시 말해서 거래 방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거래되는 물건과 해당 물건의 소유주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부동산은 물건이 시장에 공급되는 순간 목적물과 그 목적물의 소유권자가 명확합니다. 소유주를 확인하는 방법은 신분증과 등기부 등본을 대조해 확인하면 됩니다. 신분증 위조하면 어떻게 하냐라고 물으신다면 그건 중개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신분증 위조해서 진행하면 중개거래는 안전할 수 있을까요? 부동산은 공제보험이 가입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제보험 한도가 개인은 1억, 법인의 경우 2억입니다. 각 계약 건당 공제가 아니라 그 부동산이 한 해 계약한 모든 계약에 관해서입니다. 그리고 중개사의 과실이 인정되지 않으면 문제가 발생하여도 공제보험이 불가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이 중개거래를 선택하는 이유는 안전한 거래를 위해서라기보다는 서로 간의 입장이 다를 수밖에 없으므로 쌍방 간의 상황을 중재해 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2021년 중반기부터 부동산 시장의 직거래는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중개 수수료도 절감하고 안전한 직거래를 하려면 어떤 점을 숙지해야 할까요? 시장을 이해하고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하면 됩니다. 어렵게 들리시죠? 간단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의 이해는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지금은 실거래가가 시장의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가격의 괴리감이 발생되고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적정 수준에서 움직일 겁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는 매도자가 더 받고 싶고 매수자는 덜 주고 싶은 게 각자의 입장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러므로 가격으로 상대의 입장을 고려하라는 것이 아니라 거래 방식에 대한 상대방의 입장을 고려를 말하는 것입니다. 매도인 혹은 임대인은 부동산 거래 시 불안 요소가 없습니다. 매도 시 잔금이 들어오지 않을 시 소유권 등기를 이전할까요? 아니면 임대 시 보증금이 들어오지 않았는데 임차인의 입주를 허용할까요? 거래의 안전성은 매도 혹은 임대인이 걱정할 사항이 아닙니다. 매도 혹은 임대인에게 중요한 건 거래의 안전성이 아니라 가격입니다. 매수자 혹은 임차인은 가격과 안전성이 둘 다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면 매도 혹은 임대인은 매수 혹은 임차인 입장을 배려해 어떻게 거래를 진행해야 안전한 거래가 가능한지를 고민해야 됩니다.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부동산 매도 시 계약은 에스크로로 진행하고 잔금은 등기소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부동산 임차 시 계약은 에스크로로 진행하고 잔금은 동사무소에서 진행하면 됩니다. 번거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계약과 잔금 시 부동산 찾아가는 것과 계약 때는 은행, 잔금 때는 등기소, 뭐가 다른 거죠? 이동할 목적지가 변경되었을 뿐입니다. 혹여 번거롭더라도 적게는 수십, 많게는 수천만 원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면 괜찮지 않을까요? 그렇다면 부동산 에스크로 이용 방법과 비용, 그리고 계약이 가능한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에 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에스크로 이용 비용, 이체 금액의 0.05%, 이체 시 선취함. 에스크로 이용 시 부동산 거래 금액 총액으로 진행하지 마시고 계약금만 진행하셔도 됩니다. 어차피 거래의 안전성을 위해 진행하는 것이니 잔금은 서로 주고받는 상황이므로 계약금만 에스크로 진행하시면 더 많은 비용 절감이 가능합니다. 예시로 매매가 10억으로 가정할 시 매도 매수자가 각 0.05%이니 합산하면 0.1%, 에스크로 비용은 100만원입니다. 계약금만 진행하시면 1억에 0.1%, 10만원입니다. 부동산 에스크로 이용 가능 범위. 부동산 매매 계약은 에스크로 가능. 부동산 전월세 계약 시 보증금이 본인 자금이라면 가능. 대출로 진행해야 된다면 불가능. 부동산 보증금 반환보험 가입 시 불가능. 부동산 전세대출 및 보증금 반환보험 가입 시 공인중개사무소 인장이 들어가지 않으면 불가능하므로 부동산 에스크로 서비스 이용이 불가능합니다. 현재로서는 부동산 에스크로 서비스는 매매거래 및 전월세 거래 시 보증금 전액이 대출 없이 가능해야 하며 보증금 반환보험을 가입하지 않아도 되는 부채 비율이 낮은 물건의 계약만 가능한 구조입니다. 우리은행 부동산 에스크로 이용 방법 및 소개 페이지는 URL을 등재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거래 유형과 방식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 도움이 되신 것 같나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